너무 못 찍었어요.
안녕하세요.
죄송해요.
땡땡이 친구입니다.
오늘도 너무너무 죄송해요. 왜냐면
오늘은 땡땡이가 없어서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
영상을 또 다시 뺏어 올렸어요.
저라도 있잖아요.
오늘 오후 5시에 영상 제대로 올릴게요.
<laughs>
진짜 올릴게요. 죄송해요.
땡땡이는 지금 여행을 떠났어요. 너무 슬프네요. 땡땡이가 없어도 저라도 많이 봐주시면은 제가 하트 뿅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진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부계정에 댓글이 달려있는데요. 첫 번째, 김희나이나라는 분이 보내주셨습니다. 있잖아요. 저는 음식을 먹어도 살이 안 쪄요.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찌는 분 너무 좋겠네요. 혹시 식당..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의 진실을 들어주는 여기는 고민상담. 김희나이나라는 김희노라는 사람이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요즘 남자라 했는데 이름이 남자라고 얘들이 놀려요. 저는 여잔데. 힝. 남자라고 놀리신다. 그 친구 때리세요. 그럼 돼요. 알겠죠? 그럼 안녕.